오늘도 예배 자리에 함께하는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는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주님의 자비로우심으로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며 주님께서 이 예배의 자리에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배는 혼자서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과 함께 드리는 것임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 앞에서 이런저런 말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도할 때 이런저런 말을 참 많이도 합니다. 사돈의 팔촌까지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물론 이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간혹 하나님 앞에서 말을 많이 해야만 믿음이 좋은 사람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화려한 말을 섞어가면서 마치 나는 이렇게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다 자랑하듯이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교회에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등이 있는 것처럼 유대교에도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세네파, 열심당 등이 있습니다. 감리교에 다니는 사람을 감리교인이라 부르듯이 바리새파에 속한 사람을 바리새인이라 부릅니다.
바리새인들은 누구보다도 열심히 율법을 지켰습니다. 길 가다가도 힘껏 부르짖으며 기도드릴 정도였습니다. 여러분이라면 길 가다가 기도드릴 수 있겠습니까? 바리새인들은 겉으로 보기에 엄청 큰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모든 허물을 비추시는 주님 앞에서는 다 드러날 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겉으로만 열심히 하는 척할 뿐 속으로는 남에게 보이려고 열심히 한다고 들추셨습니다. 결국 남에게 잘 보이려고 그런다는 얘기입니다. 나 자신을 더 돋보이기 위해서 그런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평소에 잘 꾸미고 다니지 않습니다. 그래서 옷도 오래 입는 편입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 눈에는 제가 너무 허름하게 입고 다녔나 봅니다. 몇몇의 사람들이 그래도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니 남에게 보이는 것도 중요하니까 옷이라도 좀 잘 입고 다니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요즘 세상에서 이 얘기가 틀린 것은 아닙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서 전도서의 전도자처럼 완전히 세상을 등 돌리고 살 수는 없죠. 등 돌리고 살고자 마음먹어도 세상이 가만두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좀 꾸며 입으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너무 겉으로 보이는 것만 신경 쓰다 보니 어떤 옷을 입을까 고민하는 시간만 늘어났습니다. 결국 약속 시간에 자주 늦게 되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만 신경 쓰다 보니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고 만 것입니다. 또 겉으로 보이려고만 하니 욕심만 과해서 어딘가 안 어울리는 옷을 입기도 하고요. 나 자신을 더 돋보이려다 중요한 것을 놓치기도 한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사사기 입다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오늘 전하는 말씀과 상당히 들어맞습니다. 사사는 이스라엘의 영웅이나 지도자를 뜻합니다. 입다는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일 때 활약했던 영웅입니다. 원래 입다는 이스라엘에게서 버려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암몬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일어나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입다를 찾아와 이스라엘 편에서 싸워줄 것을 부탁합니다. 자신을 버린 이스라엘에 어이없어하는 입다였습니다.
그래도 입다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쟁에서 이기기만 하면 지도자로 세워주겠다는 약속에 전쟁에 나가기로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서원합니다. 하나님과 입다가 약속한 내용은 암몬 자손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고향에서 자신을 가장 처음 본 사람을 하나님께 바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어째서 입다가 이런 서원을 하나님 앞에 했는지 정확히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입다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전쟁에 참여할지 말지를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도자로 세워준다는 조건으로 수락한 것입니다. 다행히 이스라엘과 암몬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입다에게는 그리 기쁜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어떻게든 가족 중 한 명을 하나님께 바쳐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필 입다를 처음 맞으러 나온 사람은 하나뿐인 딸이었습니다. 결국 입다는 자신의 섣부른 서원대로 딸을 하나님께 바치게 됩니다. 오히려 전도서 오 장 오 절의 말씀처럼 차라리 서원하지 않는 것이 나을 뻔했습니다. 그래도 입다는 자신이 한 말 때문에 죄를 짓지는 않았습니다. 그의 딸이 하나님께 서원한 내용을 지켜주었기 때문입니다. 입다는 한껏 자신을 높이려다 잘못된 서원을 했습니다. 결국 지도자가 되었지만 그 대가는 딸의 죽음이었습니다. 이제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오 장 이 절에서 삼 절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을 꺼낼 때에 함부로 입을 열지 말아라. 마음을 조급하게 가져서도 안 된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 위에 있으니 말을 많이 하지 않도록 하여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많아지고 말이 많으면 어리석은 소리가 많아진다. 먼저 전도자는 하나님 앞에서 말할 때에 함부로 말하지 말 것을 얘기합니다. 뭐라도 더 해보려는 마음을 조급하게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여 높아지려 해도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땅 위에 있을 뿐입니다. 심지어 우리의 기도도 결국 들으시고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노력이 아닙니다.
다음으로 전도자는 걱정이 많으면 꿈이 많아지고 말이 많으면 어리석은 소리가 많아진다고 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능히 우리의 필요를 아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행하면 그 필요까지 모두 채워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걱정하고 스스로 필요한 것을 이루려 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내 판단으로, 내 판단으로 이뤄가려는 것은 그 끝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결국 어리석음이 있을 뿐입니다. 다음으로 전도서 오 장 사 절부터 칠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맹세하여서 서원한 것은 미루지 말고 지켜라. 하나님은 어리석은 자를 좋아하지 않으신다. 너는 서원한 것을 지켜라. 서원하고서 지키지 못할 바에는 차라리 서원하지 않는 것이 낫다. 너는 혀를 잘못 놀려서 죄를 짓지 말아라. 제사장 앞에서 내가 한 서원은 실수였습니다 하고 말하지 말아라. 왜 너는 네 말로 하나님을 진노하시게 하려 하느냐? 어찌하여 하나님이 네 손으로 이룩한 일들을 부수시게 하려고 하느냐? 꿈이 많으면 헛된 것이 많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다. 오직 너는 하나님 두려운 줄만 알고 살아라. 전도자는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지키라고 얘기합니다. 서원이란 하나님과 한 약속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를 미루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과 한 약속을 미룹니까? 그것을 지키기에 부담스럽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뜻 가운데 하나님께 그것을 이루고자 약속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저 자신의 뜻 가운데 그것을 이루고자 하는 욕망이 앞서 섣부르게 서원해버린 것입니다. 그런 서원을 할 바에는 차라리 서원하지 않는 것이 더 낫습니다. 자신의 욕망에 따른 서원은 혀를 잘못 놀려서 죄를 짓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진노하시게 만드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스스로의 뜻으로부터 비롯된 꿈은 헛된 것입니다. 우리는 다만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나 자신을 높이기보다 하나님 두려운 줄만 알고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 섣부르게 약속하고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많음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신앙을 겉으로 드러내 보이려고 기도하다가 섣부르게 서원합니다. 그런 사람들의 기도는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뤄주시면 제가 저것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혹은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뤄주시면 제가 얼마만큼 헌금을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기도입니다. 입다의 기도도 이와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가 암몬 자손을 이길 수 있게 해주시면 저를 가장 처음 맞으러 나오는 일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이런 기도는 하나님과 협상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서원 기도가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말씀에서처럼 지키지 않는 경우가 문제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앞서 말씀에서 살펴보았듯이 자신의 뜻으로부터 서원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서원한 경우 막상 하나님께서 기도를 이뤄주셔도 자신의 노력으로 이뤄냈다고 생각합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떤 것을 이루게 해달라고 기도드리면 그것을 이뤄주시지 않고 그것을 이룰 힘을 주신다고 얘기했습니다. 이 과정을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 하나님께서 주신 힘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순전히 나 자신이 이뤄낸 결과라고 오해하여 다시 하나님과 협상 테이블을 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서원한 것을 지키지 않느냐고 하시면 그때는 너무 힘들고 그래서 어쩔 수 없었다며 자신에게 무리 가지 않는 것을 대신 드리려 합니다. 이 모든 것이 나 자신으로부터 서원했기 때문에 생긴 문제이지만 먼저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안에 온전히 자리 잡지 못하신 이유가 가장 큽니다. 즉, 서원한 사람의 안에 하나님이 가득하기보다 자신이 더욱 크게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자신보다 더 낮게 여기는 것입니다. 인생을 제 마음대로 살 수 있다 보니 한낱 인간이 하나님보다 더 위에 앉아 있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전도자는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 위에 있으니, 그리고 칠 절에서 오직 너는 하나님 두려운 줄만 알고 살아라.
공부를 못한다고 아는 것이 많다, 많이 없다고 어리석은 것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위치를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이 하나님보다 낮은 줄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실수, 말실수를 하고 분위기를 깨는 사람을 지적하며 자신보다 못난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들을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과연 우리가 그럴 만한 위치에 놓여 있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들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향해 우리는 손가락질하며 뭐라고 할 위치가 됩니까? 바리새인들이 자신들을 높이려고 길가에 서서 큰 소리로 기도드림과 마찬가지로 나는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드리지는 않습니까? 겉으로 보이는 것에 신경 쓰면서 나 자신을 더 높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엔학고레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주체, 주인은 누구십니까? 여러분의 삶은 누가 결정하고 계십니까? 매 순간마다 누구의 뜻대로 행동합니까? 누구를 위해서 기도드리십니까? 누구의 뜻대로 기도드립니까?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면 나 자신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누구의 뜻대로 살아가셨습니까? 여러분께서는 오늘 주신 전도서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기억하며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여러분이 주인이 아닌 하나님을 주인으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는 언제나 우리를 높이려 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전도서의 말씀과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통하여 우리가 걸어갈 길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안에 내가 자리 잡는 것이 아닌 오로지 주님만을 모실 수 있는 영광을 허락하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